제주에 이어 울산에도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하지만 저지대는 여전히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특히 지난 봄철 대형 산불이 난 곳은 산사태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조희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월 큰 불이 난 울산의 한 야산. 울창하던 산 입구가 황량합니다. 불에 타 죽은 나무를 모두 베어냈습니다. 토양을 잡아줄 나무 뿌리가 없어 산사태에 취약한 상황. 장마철이 다가오자 주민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요번에 장마 심하게 오고 이러면 나무가 넘어지고 이러면 건물에 지장이 있을까 봐 되게 걱정이 돼요.
자치단체는 민가와 인접한 산불 피해 지역부터 복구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임시방편으로 모래주머니를 쌓아놓고 옹벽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인명피해나 재산 피해를 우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민원 해결 차원에서 장마가 또 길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신속해서.
남구 매암 사거리와 동구 아산로 일대 등 저지대는 침수 피해가 우려됩니다. 지난해 장마 때 집중호우로 도로와 차량이 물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침수 대비는 더딥니다. 고인물을 퍼내 펌프를 설치할 공사를 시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5월달에 발주가 됐고요. 이제 8월달에서 9월달 사이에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기상청은 예측하기 힘든 극한호우 때 주민들의 신속한 대피를 위해 울산에도 읍면동 단위로 긴급 재난문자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알람을 동반한 재난문자는 시간당 강수량이 50mm 이상이면서 3시간 강수량이 90mm 이상인 경우, 또 시간당 강수량이 72mm 이상인 경우에 발송됩니다. KBS 뉴스 조희수입니다.